5 verse 18, 베살로니카전서 어, 5장 18절 한절입니다. 같이 한절이니까 같이 한번 읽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유명한 기독교 시인 중에 성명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어, 내성 마비가 되어서 장애인으로서 평생을 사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말을 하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것도 온 몸을 비틀어가면서 겨우 한 마디씩 밖에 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나이가 56세 정도 되었는데 점점 더큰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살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네. 이분이 쓴시 어, 중에 나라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에다 곡을 붙여서 찬양곡이 되었습니다. 이 찬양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의 일부를 보면 이렇습니다. 없으나, 없으나, 않으나, though I don't have treasures, though I don't have knowledge others have, though they're so. Oh but, but I saw something others couldn't see, I heard voice others couldn't hear, I got the love others couldn't get. 예, 나 남이 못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그리고 이 곡의 가장 뒷 부분으로 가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가사입니다. 어떻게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 몸을 제대로 움직여 보지도 못하고 말도 제대로 할수 없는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공평하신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뭐가 공평하십니까? 하나님은 절대 공평한 것 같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카 5장 18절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말씀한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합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he says to give thanks in everything this is god's will for you 특히 감사하라 라는 이 단어는 명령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r t i c u l a r the words give thanks is written as a command 그러니까 감사하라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감사해야 한다 라는 겁니다 therefore to give thanks is not a choice to do or not to do but it is something that must be done 이 세상 사람들 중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아주 좋은 환경에서 사는 사람이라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잘 살고 가정은 항상 행복하고 몸이 늘 아픈 것이 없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교회 몇몇 분들이 그와 함께 몇주 전에 카자흐스탄이라는 선교지를 다녀봤습니다. 저희 팀이 사역했던 도시는 카자흐스탄에서도 시골이라 할수 있는 무스토베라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저희가 지내는 동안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춥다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그 도시는 거의 죽어가는 도시처럼 보였습니다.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There are many people in the city who are struggling financially. 어느 한 가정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겨울에 석탄을 태워서 불을 지펴야 하는데 석탄을 살 만큼 경제적인 여유도 없었던 그런 집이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 그 집에 석탄을 배달해 주고 함께 갔던 분들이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Our m i s 그런데 여러분, 이분들에게는 감사가 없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이분들은 우리보다 더 작은 것에 감사하고, 더 좋아하고, 더 행복한 표정을 짓는 것을 분명히 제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환경이 우리를 감사하게 범사에 감사하게 만드는 조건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범사에 감사하려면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리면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손을 다치게 되었습니다. 손을 다친 것만 보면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재수가 없어서 손을 다쳤다. 그런데 이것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바꾸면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 크게 다칠 수도 있었는데, 이 정도만 다쳤으니까 감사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꾸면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어머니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The mother had two sons. 첫째 아들은 아이스크림 장사였고 둘째 아들은 우산 장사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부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어머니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 오늘 아이스크림 장사하는 우리 첫째 아들이 장사가 안될 텐데. 그 다음 날이 되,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날씨가 아주 화창하고 더운 날씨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엄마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So had this thought. 어떻게 하나 우리, 오늘 우리 그 우산 장사를 하는 우리 둘째 아들은 우산을 하나도 못 팔겠네. 그런데 만약에 이 엄마가 생각을 바꾸면 이렇게 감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우리 둘째 아들이 우산을 많이 팔수 있어서 감사하다. 날씨가 화창하고 더운 날이면 우리 첫째 아들이 아이스크림을 많이 팔수 있어서 감사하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아마 어느 정도는 가능할지 모릅니다. 일시적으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왜 감사, 범사에 감사라고 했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 합니까? 그렇게 할수 있는 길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할수 있는 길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다시 되자 보니까 전서 5장 18절을 봅니다 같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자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서 바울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에 근거가 있는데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라는 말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To be in Christ Jesus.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 지금 질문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이 평생의 마음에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가장 감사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 곳은 어딘 줄 아십니까? 성경의 많은 장들 중에 이한 장에 감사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시편 136편입니다. 시편 136편은 1절부터 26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절부터 26절까지 매 구절마다 감사라는 단어가 꼭한 번씩 나옵니다. 그러면 136편에서 감사라는 단어가 몇번 나오는 겁니까? Yes. 26번 입니다. 26 <laughs> 그런데 1편 136편에서는 매 구절마다 한 번씩 꼭 나오는 단어가 감사 라는 단어 말고 두 개의 단어가 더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인자라는 단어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영원시라는 단어입니다. 이 시편에서 시편 10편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을 알고 깨닫는 사람이라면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인자라는 단어의 원어인 어, 그 시, 시편에 나오는 원어인. 어른들에겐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려서 많이 알고 있는 단어일 겁니다. 인자라는 단어의 원어의 시브리어는 h e s 라는 단어입니다. The 구약성경에서 헤세드라는 단어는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This e d 이헤세드라는 단어의 뜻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약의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사랑. 이걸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한다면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 아끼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라는 의미입니다. His life to keep his to 여러분, 이 사랑이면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Kind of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하신 주님의 온전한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신약성경 헬라어의 이 단어를 헬라어에서는 아가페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편 136편을 쓴 저자가 설명한 헷셋의 사랑이 바로 신약에서 설명하고 있는 아가페 사랑 예수 그리스의 사랑인 겁니다 부약의 사랑, 신약의 사랑, 똑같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만 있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만 있으면 범사에 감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에게 이 사랑이 있습니까? 이 감사가 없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항상 내 삶에 예수 그리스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게 해주십시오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내 삶에 오셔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과 함께하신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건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금 후에 성찬식을 하려고 합니다. 성찬식이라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유카리스트라고 합니다. 는 말은 헬라어인데 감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함으로 떡을 먹고 잔을 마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아십니까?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주 좋은 환경에 있다고 해서 범사에 감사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린다고 해도 범사에 감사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에 감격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자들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We praise you,